삼만 사천.
삼만 사천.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거 또 이것만 있으면 되나? 텐트고. 안 부르는 그대의 전화벨 소리, 내가 기다린 그대의 전화벨 소리. 고무 형수 있나요? 고무도?
예?
고무.
뭔 거? 고무줄하고요?
고무가 이만큼이 필요한데 밧줄로 하기는 뭐하고 묶으려고 하거든요.
뭔? 쭉쭉 내려놓은 고무줄?
네, 그런가? 혹시 아, 아, 이게 타이어인가? 얘를 쓰면 되겠다. 얘는 얼마예요?
이천오백 원.
버스가 고물이라 스프링으로 매고, 다리가 스프링으로 매고, 이 타이어를 묶고 피스로 조이고 어, 락카칠하고.
뭐 담아드려?
아, 아니 뭐 이걸 담을 거 있나? 또 버리, 비닐을 너무 많이 버리니까,
많군요. 응.
비닐을 너무 많이 버려서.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이게 상어가 없어져 버렸네. 하기야 다 저기야? 뭐지? 단골이야? 시골은? 시골은 다 단골이야. 물도 삭게 있는데 자동으로 하면은 버스 문이 자동으로 하면 무슨 문제가 있나? 에어가 새서.
가자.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가면 좋겠습니까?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일단은 왼쪽으로 한번 돌아봅시다. 시원한 에서 커피를 한잔 해도 딱 좋겠다마는.